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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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밀어줘서 정말 고맙구려. 아이고, 따뜻하고, 아이고, 이거 촉촉하고, 이렇게 느끼면 이렇게 끈적끈적하고, 이거 어디서 뭔가 러브잭 같은 이, 아유, 일봉이고, 아유, 아이고, 촉촉하다, 아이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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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어, 그쪽, 그쪽, 아이, 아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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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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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요즘 묵은 때가, 아이고, 그냥 이십오 년째야, 이십오 년째, 한 이십 년째, 이십 년째. 아유, 이놈의, 이놈의. 자, 이제 샤워기로 가서, 샤워기로 가서, 얼른 빨리 씻어야겠다. 이놈의, 이놈의 묵은 때로 얼른 빨리, 빨리 씻어놔야겠어. 자서, 이쪽으로 해서, 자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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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이거 뭐, 이거 왜 이렇게 위에 뭔가 이렇게 딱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이거 기분 탓이지. 아우, 시원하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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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팍 긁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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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팍 긁고, 아이고, 아이고, 팍팍 긁고, 아이고, 됐다, 됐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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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됐어, 됐어, 됐어. 아우, 시원하다. 근데 너 어떻게 만드는 거야? 야! 너 어떻게 만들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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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 어떻게 만들었대? 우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맞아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바로 갑작스러운 상황극에서 갑작스러운 만들기로 변했는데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것은요, 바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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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촉하게 만들어주세요. 촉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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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뻥이고요. <laughs> 자, 이, 바로 이 샤워기를 한번 만들어 보는 겁니다. 어쨌든 이 샤워기는 정말 현실적으로 생긴 샤워기인데요. 정말 이게 물도 나오고, 오, 그리고 끄면 물이 사라지고, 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 비누를 가지세요. 빠이빠이. <laughs> 자, 어쨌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let's go! 자, 여러분들 그러면요, 이거를 한번 이 옆에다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맨 처음에 어떻게 해주시냐, 이, 이, 이 석영블록 있죠? 이 석영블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만큼 한, 저는 제일 적당한 게 한 사 곱하기 사였어요. 그래서 사 곱하기 사 정도로 이렇게 파주셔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석영블록을 깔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석영 블럭을 이렇게 깔아주시고 이제 이 옆을 이제 한 오 곱하기 오 정도 높이로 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정, 오 곱하기 오. 자, 여기서 오 곱하기 오. 왜냐면 이제 저기다가 아까 전에 여기, 여기 보, 보였듯이 지금 이렇게 <laughs> 하늘은 모르겠는데, 자, 여기 보였듯이 이게, 예, 이게 하려고 하고, 그리고 이 밑에다가 이렇게 물을 쏘려면요, 한 오 곱하기 오 정도가 제일 적당하다고 생각을 해요. 자, 일단은 오 곱하기 오 정도로 한번 다시 한번 쌓아볼게요. 이렇게 오 곱하기 오 정도로 쌓아놓고요. 그리고 이 위를 천장으로 하기 전에 일단은 이렇게 하나의 블럭을 한 세 칸, 에, 세 칸 높이 위쪽에다가 일단 블럭을 놓고요. 이 해골 있죠? 스켈레톤 해골을 얼굴이 안, 안 보이는 곳에다가 이렇게 놔주세요. 그러면 이 옆이 얼굴이 안 보입니다, 여러분들. 그쵸? 뭐야 저거? 뭔가 불타고 있는데? 아닌가? <laughs> 아니구나. 자, 어쨌든 이렇게 얼굴이 안 보이는 정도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위에다가 하기 전에 이제 이거 해놓고 여기다가 이제 이 아머 스탠드 있죠? 아머 스탠드를 하나 놓고요. 일단 한 방향에다가 하나 놓고 여기다가 이 아이언 레깅스 바지와 아이언 부츠 이 신발을 끼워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 옆에 방향에다가 이렇게 딱 놔주시고, 어우, 어, 잘못, 잘못했다. 다시 한번 이렇게 놓고 이거 놓고 이거 놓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다른 방향으로 한 개를 놓고요. 이거는 미리 껴주셔야 합니다. 왜냐면 미리 안 껴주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이거 놓고 이거 놓고, 자, 이걸 해주시면 이 양옆에가 이렇게 겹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천장을 덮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천장을 덮어주시고, 자, 천장을 덮어주시면 이제 이게 보이잖아요, 옆에가. 그래서 그 옆을 이제 이, 이 어딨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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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우, 너 바지 입었구나. <laughs> 자, 이 피스톤과 아무것 끈적끈적, 끈적끈적하지 않는 이 피스톤 있죠? 이 피스톤을 이용해서 한번 채워줍시다, 여러분들. 자, 자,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위 해놓고 이제 여기다가 어머 어머 놓고 부셔주고 다시 한번 쌓아주고 해주고 부셔주고, 이거를 부셔주시면 여기에 정말로 현실 같은, 네, 현실 같은 그런 샤워 부스기가 완성이 됐죠, 여러분들. 오, 오, 우리 거랑 뭔가 비슷해. 그쵸? <laughs> 아니, 우리, 우리 집게 이, 이런 게 있거든요. 그쵸? 자, 그리고 이 옆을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도 똑같이 여기 여기 해주신 다음에 이 옆을 이 아이, 아이언 바로 하자. 이 철창으로 하자. 철창. 됐다. 이렇게 하면 더 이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쁘네. 이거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 이제 물이 나오는 기능이 있는데요. 그러면 이 기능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 기능을 만들려면 일단은 command block과 command block과 그리고 redstone torch와 redstone, 그리고 요거, 어머 어머 이렇게 계속 끼니. <laughs> 그리고 이 레버가 필요하겠죠. 이 레버를 이 옆에다가 두시고, 그리고 이 밑에를 이제 배수구, 여러분들 이 물이 빠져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게 뭔가 워터 같은 아쿠아빛 같은 이 색깔을 놓고 해주시면 뭔가 배수구가 완성이 됐네요, 여러분들. 네, 됐네요. 그래요. 배수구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쪽 위치 있죠? 이쪽 위치는 아마도 여기일 거예요. 여기. 여기다가 이제 이 command block을 놓고 이 옆에다가 redstone, 이거 redstone torch를 놔줍니다. Redstone torch를 놔주시고 그 위에다가는 redstone 이거를 설치를 해주시면 이제 이거를 키면요, 여기는 켜지고 여기는 꺼집니다. 그리고 이 밑에다가 또 command block을 놓아주시면 되겠죠. 자, 이제 이 위쪽, 이 위쪽 좌표를 알아봐야겠죠. 여기 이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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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이쪽 좌표를 알아봐 주셔야 합니다. 자, 한번 알아볼게요. 오케이. 자, 이게 마이너스 일이고, 그러면 팔백십칠, 육, 그리고 일이죠. 팔백십칠, 육, 일. 오케이. 자, 먼저 이거를 꺼주시고, 여기다가 set set block 팔백십칠, 육, 일 라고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워터, 그리고 여기다가 칠, 칠, 칠인가? 칠인가? 칠인가 육인가? 한 육 정도로 써줄게요. 제일 적당하니까. 육으로 해주시고 destroy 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항상 사용, 그리고 repeat 반복을 해주시면 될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에 물이 펑펑 나오겠죠. 자, 그리고요, 이제 이 물이 이제 이렇게 꺼주시면 이게 고여 있잖아요. 이 고여 있는 것을 없애기 위해서는 또 저기 똑같은 위치에다가 이제 에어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팔백십칠, 육, 일이었죠. 그러면 여기다가 set block, 이거 뭐 이렇게 띄어쓰기 써주셔야겠죠. 어? 그리고 팔백십칠, 육, 일 써주시고 그 다음은 에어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항상 사용이 아니라 그냥 뭐 저거 그냥 기본적으로 해놓으시고, 이게, 이게 켜지면 이건 꺼지겠죠? 그러면 이게 꺼지면 이게 켜집니다. 그러면서도 그러면 이게 워터가 이게 물이 사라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에 여러분들에게 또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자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예, 제가 이, 이거 미리 만들어 놓은 거 보시면 물이 퍼지지가 않습니다. 자, 저거 한번 볼게요. 이거는 물이 퍼져요. 아, 굉장히 물이 이렇게 퍼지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저거는 물이 퍼지지 않고 한쪽에만 이렇게 딱 나와 있죠. 이거는 바로 여기에 투명 블럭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투명 블럭이 있기 때문에 이게 물이 퍼지지 않는 현상이 일어난 겁니다. 자, 그러면 그 물이 퍼지지 않는 그 투명 블럭을 어떻게 만드냐? 여러분들이 원, 그, 보, 보셨듯이 이제 그 세트 블럭 있잖아요. 세트 블럭 해주시고, 무슨 이제 옛날에는 이렇게 베드를 이용해서 했었잖아요. 베드. 자, 베드 사용을 해주시면 이게 그 버그 수정이 났더라고요. 이제 버그가 이제 수정이 돼서 이제 베드를 설치를 해주시면 이게 이런 베드가 이렇게 딱 나와 있어가지고 그런 안 좋은 점이 예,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방법을 이제 없애기, 아, 그 방법 말고도 또 다른 방법이 또 있어요. 이제 이쪽 위치에다가, 그럼 이 발 미, 이 발 쪽에 제가, 어, 이게, 이게, 이거 잘 안 보여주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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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그러면 제 이 발 쪽에 이제 블럭이 설치가 되건, 되거든요. 이제 이쪽에다가 세트 블럭, 그리고 물결, 물결, 물결 이쪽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ladder라고 써주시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ladder가 여러분들 정말로 투명 블럭처럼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이게 투명 블럭이 됐어요. 그러면 이 옆에도 똑같이 한번 세트 블럭, 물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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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여기도 ladder라고 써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물이 한쪽에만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 이렇게 해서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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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정말로 정말 정말로 여러분들, 예? 예? 이게 바로 어, 샤워기 아닙니까 여러분들? 샤워기죠? 오, <laughs> 예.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어머! 어머, 어디 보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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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아이고, 아이고 시원하다. 그래. 아이고 다 닦았다. 이거 끄자. 그래요.
어쨌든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정말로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으로 만들 수 있는 정말로 현실적인 샤워기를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황둥이었고 굿다봉 해주시고 그러면 저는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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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laughs>